컷.
빨리 새끼.
아이 씨발년들아.
아이 씨발!
엔지. 다시.
오늘의 데스노트.
데스노트!
이 댓글이 데스노트 하면서 꾸준히 달린 댓글인데 지금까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저는 살이 안 쪄요.
내 입장에서 이게 왜 데스노트냐고. 아니 그냥 새벽에 못 처먹고 그냥 자.
새벽에 먹기는 해. 근데 새벽에만 먹어. 하루에 한 끼야 나는.
얘가 평소에 입도 짧고 술 먹을 때도 안주 안 먹고 술만 먹어. 누가 보면은 야 뭐해 살찌는 게 어려워 이건데 진짜 얘는 어려운 인간이야. 안 먹어.
오늘 하루 종일 오지환을 어떻게 해서든 한번 살을 찌워보자고.
돼지가 되는 습관이 뭔지 하나하나 알려주고 하루 종일 식고문을 해보자고. 지금부터 오지환 식고문 플러스 돼지 되는 습관을 알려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가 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쉬웠습니다. 자,
빼려고 해도 자꾸 살이 찌는데.
다이어트를 하는 게 어떤 느낌일까? 전 모르겠습니다.
잠시 후.
우리나라 평균 남자 체중이 칠십일 킬로그램랍니다.
저는 일단 평균 이상인 남자입니다.
평균 아예 넘어섰어요, 이상을.
평균 이하 새끼.
이하인지 아닌지는 모르지.
와우! 오십칠 점 오!
집에서 콜라당 먹고 몸무게 재면 오십육 점 오 이렇게 나와요.
그래도 찐 거야. 얘 오십사 이랬어.
어.
일단 저는 평균 미만의 남자입니다.
진짜 완전 극 미만.
예. 자, 일단은 우리 돼지 형님들께서
원래 데스노트는 누군가의 참교육이야. 우리가 다 같이 참교육 당하거나
오히려 우리의 참교육이야. 못 먹잖아, 이거를.
살찌는 게 뭔 참교육이야?
저한테는 이게 참교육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먹습니까? 마카롱 하나 먹어도 배부르겠다.
아까 이렇게 막 음식 까고 준비할 때 우리는 까면서 진짜 맛있겠다 막 이러면서 깠는데 얘가 음식을 보고 맛있겠다라는 생각을 어떻게 하지?
어!
음식을 보고 맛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맛집 찾아가고 이러잖아. 얘는 그거 자체를 진짜 이해 못하는 사람이야.
팩트입니다. 음식을 보잖아요. 맛있겠다가 아니고 먹으면 배부르겠다야.
잠시 후.
음식을 봤을 때 이건 배부르겠다라고 생각을 하잖아. 맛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많이 먹을 수 있거든? 마음가짐을 좀 달리해볼 수 없을까?
살이 찌고 싶으신가요?
찌면 좋죠. 멸치보단 낫죠.
그러면 저희의 조언 말 한마디 한마디를 놓치지 마세요.
어, 죄송한데 누구신가요?
저는 돼지 김도혁입니다.
죄송한데 누구신가요?
돼지 형 강진우입니다.
아니, 멸치 오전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아, 그래.
사실 이것도 잘못된 게 얘기하고 있을 때 주워 먹고 있어야 되거든?
아, 그걸 제가 놓쳤네요.
빨리 주워 먹으면서 얘기를 하실래요?
돼지들의 습성은 그냥 탕수육 하나 먹고 뭐 하나 먹고 이게 아닙니다. 돼지들은 요거 하나를 먹어도 맛있게 한 입을 먹으려고 애써야 진정 돼지입니다.
토실토실 아기
맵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먹을 때
응?
아, 이렇게 해서 딱 들어가지고 딱 한번 먹어봐. 아, 지금 아.
그래서 살찔 수 있겠어? 돼지들이 이렇게 먹어서 살찌는 것 같습니까?
그럼 어떻게 먹죠?
파마산 치즈를 치즈에다가 치즈를 뿌려줘요.
와, 진짜 맛있겠다.
응?
와, 나 진짜 너무 고통스럽다 지금 내 자신이.
아니, 여기에 소스까지 들어가야 돼.
너무 느끼한데요.
아, 해보세요. 여기서 팁이 하나 있습니다. 어, 피자를 반으로 접습니다.
아,
와우.
아니, 목구멍 깊숙이 넣어서 여기까지 잘라주는 겁니다.
에? 여기까지 하라고요?
와, 진짜 내가 고문이다 이거. 아, 맛있겠다. 아, 먹고 싶다.
나 맵다.
아, 그치.
잠깐! 여기서 돼지들은 끝나지 않지.
아,
이야! 두 가지 맛을 싹 한 번에.
야, 미쳤다.
너무 배부르겠는데 진심?
그치? 그치 그거지? 어, 그렇지. 음, 해줘야 돼 여기서.
음, 와우!
그럼 와우! 해야죠.
씹으면서 뭘 먹을지 시선을 분산시켜봐.
씹으면서 뭐 잡아야 돼.
어.
한 손에 골라! 한 손에 다른 가지 마!
한 손을 양손을 이용하라고. 양손.
그렇지!
이거야.
저희의 조언이 굉장히 비싼 강의입니다. 배우려면 돈 엄청 내야 돼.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수업 태도 안 좋으면 빠따야. 네!
칼로리가 높은 이 짜장 소스에
이야,
뻔하다.
어, 뭐, 뭐.
뻔해! 진정 돼지들은 군만두에 뻔하게 짜장 소스가 아니고 직접 신메뉴를 개발해요. 군만두에 이렇게 올려서 먹거나.
동양과 서양의 조합은 와우.
그게 퓨전 요리라는 거예요. 그렇지. 안 줄 거야. 음.
음.
야, 이 씨발 새끼야! 군만두 한 개를 나눠 먹어!
반성하고 앉아. 짜장면 계속 불고 있는데 비벼놓지도 않아요. 한 대 맞아야 돼.
맞기까지. 어우, 찾아드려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냄새 맡으면서 앉아!
아, 아, 죄송한데 떡을 시키셨나요? 이게 뭐죠?
진짜 돼지는 대신 비벼주면서 내가 먹는 상상을 해요. 상상 좀 하겠습니다. 비비면서.
눈빛 개 변태 같다. 와, 먹는 상상 중인 저 눈빛 개 변태 같다.
아... 어, 누가 왔나요?
누구야?
누가야?
나다 이 씹새끼야.
어? 또 때리러 왔나?
우리 또 때리러 왔다.
또 지각을 해?
아, 맞아요! 지각했어요, 얘네 두 명!
치즈 스틱 반으로 한번 갈라볼래요? 야, 이 개새끼야!
반으로
치즈가 굳을 때까지 너 뭐했어? 치즈 스틱 쫙 늘어날 때 먹어야 되는데 굳을 때까지 너 뭐했어? 엎드려.
진짜, 와, 이건 개처 맞아야 되겠다.
자,
안 되겠다.
뭘 했냐면요, 니네가 오프닝 때 웃어가지고 엔딩했잖아.
엎드려!
어, 어, 감사합니다. 어우.
따뜻하게 데워와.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진짜 내가.
네 옛날 생각해. 돈 없던 시절. 짜장면 하나로 넷이 먹던 시절.
와, 옛날에 네 명이서 한 그릇으로 나눠 먹던 시절?
그때 생각하고.
그때부터 음식을 많이 안 먹기 시작했습니다. 왜냐? 내가 많이 먹으면 좋아하는 선배님, 내 친구들 많이 못 먹으니까. 와우.
우리 진짜로 식당에서 밥 먹잖아. 카운터 앞에 박하사탕이 있어. 그거를 가져와서 쪼개서.
와!
인덕대학교 앞에 있는 용궁이라는 중화요리 사장님, 그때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양 많이 주시고, 예, 그랬던 적 있죠. 예.
잠시 후.
씨.
치즈가 사르르 녹았습니다.
입에 넣어봐.
뜨거울 텐데요.
뜨거운 거 몰라. 맛있을 때 먹는 게 최고니까. 돼지들은.
와, 와, 미쳤다.
그렇지!
돌려서 아 뜨거!
그렇지. 와! 야, 이 개새끼야! 소스도 안 찍어 먹어! 또 소스를 찍어 먹어야지! 넌 돼지 되기 싫어?
말씀드리는 순간 짜장면 다 비웠어.
와우 와우.
아, 나, 나 지금 보면 너무 먹고 싶어.
진짜 잘 비볐네.
일어나면 안 돼. 최대한 장이 소화가 안 되게끔 축적시켜야 되거든.
와.
자, 이제 이거 비워줄게.
우리가 해준 조언들로 얼마나 맛있게 먹나 보겠어.
이제 응용하는 기술을 좀 볼게.
토실토실 아기 돼지 젖달라고 꿀꿀꿀.
일단 매워해야 돼요. 그리고 섞어 먹어야 됩니다. 퓨전 요리.
이제.
양손이 쉬면 안 돼! 왼손에는 스파게티, 오른손에는 짜마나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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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병신.
그리고 머릿속에는 다음 뭐 먹을지를 생각하는 거야. 아, 이건 좀
아.
조화도 지금 상당히 잘못됐고 먹는 그 맛이 없어. 제대로 된 조교의 시범을 한번 보여줄게.
아.
와, 근데 진짜 와.
군만두에 짜장면.
음, 맛있겠지, 맛있겠지.
와우!
음, 음, 음.
이러면서 다음 뭐 먹을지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이미. 바로 갑니다! 바로 이렇게 손이 나가야지.
흥분을 감출 수가 없어. 지금 심장이 뛰고 있거든. 고칼로리가 들어오니까 막 펌핑이 되고 몸에.
이거 진짜 교과서예요. 지금 표본이거든요.
제가 감히 먹어도 되겠습니까? 정말입니까? 고맙습니다.
와우.
음.
사분의 일이 날아갔구만.
야채는 버려야지.
떨어진 야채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너무 잘못된 거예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브라보!
자, 똑같이 재현해 보겠습니다. 군만두를 짜장면에 숨겨놔. 어디 있게? 여기 있지! 어디 있게? 여기 있지!
좋아!
그렇지.
그러면서 바로 다음 거 해봐라!
그렇지! 일단 감사하다는 대화를 나눠.
그지?
감사합니다, 진짜. 어.
제가 감히 먹어도 되겠습니까?
저 감히 먹어도 되겠습니까?
그렇지! 입안에 있는 거 음미해.
야, 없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몸에 절로 춤이 나온다 이거야!
좋다. 안 돼! 운동이 돼서 칼로리가 빠질 수도 있어. 바로 누워버려!
그렇지!
그렇지! 브라보!
다시 식사할 수 있도록. 뭐 먹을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녀석 잘하고 있어. 그렇지. 넌 나한테 죽었어. 넌 나한테 죽는 거야. 이렇게 앙!
야, 저 디저트가 뭔지 아십니까? 안에 버터 덩어리입니다. 음료는 보기만 해도 개살찔 것 같은 자바칩 초코.
와, 거기다 심지어 생크림까지. 와.
와.
음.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습니다. 진정한 돼지들은 섞어줘야 돼요. 이 생크림까지 같이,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해서 위에부터 먹기 시작합니다. 청소하듯이.
음.
잘했어, 잘했어. 너 최대한의 노력이야 이게.
어느 정도 배가 찼습니까? 배가 차면 그냥 밴댕이처럼 요파이턴 워! 아. 그러면서 한 손에는 호떡을.
이게 어떻게 데스노트냐고. 자, 입에 들어갑니다. 이 맛을 느껴, 음미해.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칼로리가 소모돼.
잠시 후,
이 루틴을 삼 세트 합니다. 그러면 충분히 개돼지가 됩니다.
좀 아쉬워요. 탕수육을 너무 안 먹고 있어. 이건 진짜 간식인데.
처음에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술집 가서 땅콩 계속 주워 먹잖아요. 그런 것처럼 계속 주워 먹어야 되거든요.
저는 그 땅콩도 안 먹습니다.
어어어, 잠깐만.
체했나 보다.
잠깐 눕기 전에 몸무게 한번 올라가 봐라. 잠깐 차렷해보세요. 와우, 너 뭐야? 오백 그램? 오백 그램 쪘다. 한 세트를 했는데 오백 그램이야?
삼 세트 하면은 일주일에 십 킬로그램를 찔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일 점 오 킬로그램야? 그럼 일 년이면?
어?
그렇게 일 년만 꾸준하게 하면 돼지가 될 수 있습니다. 사육을 하듯이 맨날 먹여서 살 찌워보게 해보자고.
토실토실 아기 돼지 젖달라고 꿀꿀꿀.
잠시 후.
반갑습니다.
배불러서 오지환이 기절한 상태에서 억지로 술집으로 끌고 나왔습니다.
예.
그렇게 삼 세트를 먹어. 그 다음에 마지막 엔딩이 술을 개처먹는 거예요.
그러면은 살이 안 찔래 안 찔 수가 없어.
술이 들어가면 위도 취해서 내가 뭐 얼마나 처먹는지를 몰라서 계속 들어간단 말이야. 술 한잔 합시다.
예.
김밥 딱 안주로.
어. 그리고 아우, 한 잔 먹었으면 안주를 바로 넣어줘야 돼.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헬스 이런 거 하면서 건강하게 살을 찌울게요.
헬스요?
뭐라고?
차라리 그럴 바에 업무를 하세요. 무슨 헬스장 같은 그런 헛소리를 합니까? 네가 헬스장 등록하잖아. 인증 다 걸고 세 번 간다 딱. 보컬 한 달 레슨 끊었는데도 세 번 가고, 복싱도 세 번 가고, 팝핀 학원도 세 번 가고.
어. 세 번. 세 번. 아, 팝핀 춤, 춤. 뭐 다 세 번밖에 안 가.
차라리 헬스하면서 건강하게 살을 찌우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이거.
맞아, 먹자.
그래.
데스노트 사십 화 끝.
헐!
돌잼 돌잼 돌잼.